거기에 뭐라고 적혀 있느냐 하면은 국어 기본법에 제삼 조 국어 기본법 정의, 이 법에서 사용하는 용어의 정의는 다음과 같다. 국어라 하면 함은 한 대한민국의 공용으로서 한국어를 말한다. 여기에 대해서는 뭐 별 이의가 없을 겁니다. 그 다음 한글이라 하면 국어를 표기하는 우리의 고유 문자를 말한다. 말은 맞죠? 그럼 여기에 이걸 붙여요. 한자라 하면 국어를 표기하는 우리의 문자를 말한다. 요 말이 붙어야 됩니다. 근데 한자에 대해서는 빼버렸어요. 그럼으로써 어떻게 됐느냐? 한자는 외국 문자다. 국어만 가지고 표기를 해야 된다. 그렇게 해가지고 어떤 규정이 있느냐 하면은 국가기관은 한글 전용을 원칙으로 한다. 다만 대통령이 정하는 범위 안에서 괄호하고 한자를 넣을 수 있다. 이렇게 됐어요. 이게 국어 기본, 기본법이 아니라 국어 파괴법이에요. 국어 파괴법이에요. 국어 말살법이지. 한글은, 한글에 대한 중대한 오해가 하나 있어요. 한글은 문자지 언어가 아닙니다. 언어. 언어와 문자는 다릅니다. 문자는 표기 수단이고 언어는 그 낱말이 전달해주는 의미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한국어는 칠십 퍼센트의 한자 언어는 한자로 표기해야 정확하게 전달됩니다. 삼십 퍼센트의 고유어, 바람, 소리, 한다, 파랗다, 노랗다 하는 이런 거는 한글로 써야 됩니다. 그래서 표기 수단이 두 개나 해야 됩니다. 따라서 국어의 표기 수단은 한글과 한자로 한다. 이렇게 딱 적어야 됩니다. 그리고 한자어는 한자로 표기함을, 그리고 고유어는 한글로 표기함을 원칙으로 한다. 이렇게 적어야 되는데 이 국어 기본법은 한자는 외국어다 하는 것을 전제로 해가지고 이렇게 국어 기본법을 만들어 나와가지고 드디어 모든 공무원들이 지금 한글 전용으로 하는데 이명박 대통령까지 어디에 가서 서명한 거 보면은 이명박이라고 한자로 쓰지 않고 이명박이라고 한글로 씁니다. 이명박이라는 한글에는 이름 아무 뜻이 없어요. 그것은 발음 부호입니다. 발음 부호. 이명박 대통령의 본명은, 본명은 한자로 쓴 그 이명박이에요.
그 본명이 뭐냐? 그 이름을 짓기 위해서 부모들이 고심해서 지은 게 이명박 아닙니까? 한자로 써야 의미가 전달하는 되는 거지. 의미가. 이명박이라고 한글로 쓰면 아무, 이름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이름이 아무 의미가 없으면은 그 굳이 이명박 쓰는 건 뭡니까? 일, 이, 삼으로 붙여버리죠, 그냥. 다 부호로 해버리면 더 편한 거 아닙니까? 네. 그거 외우기도 좋고. 나는 주민등록번호의 나이, 나이는 사육일공구가 내 이름이다. 이명박이라고 한자로 써야 널리 밝게 해준다 하는 아주 그 큰 뜻이 거기에 포함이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 공무원들이 지금 한글 전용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공무원들이 인사 발령을 할 때 나오는 거 보면은 이름이 전부 한글이에요. 심지어 정운찬 국무총리에 대해서 발령이 났는데 지금까지 한국에서 발행되는 어느 신문도 정운찬이의 한자 이름을 쓴 데가 한 군데도 없습니다. 불어 문자에 찬란할 찬자인데, 그럼 이 정, 정시가 건배 정신인지 나라 정신인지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외워지지가 않는 거예요. 지금 여기 계신 분들 장관 이름 외우는 분 있습니까? 아마 세 사람 정도 외우면 많이 외울 거예요. 왜 외워지지 않는지 아십니까? 한글 이름이기 때문에. 한글 이름은 외워지지가 않습니다. 왜냐? 소리가 안 오기 때문에. 의미가 있어야 머리에 팍 박히는 거죠. 의미가 있어야. 전두환이라고 한글로 써보십시오. 외워지는지. 한자로 전두환 해놓으면은 뭔가 그 사람 이미지하고 비슷하지 않습니까? 전두환 뭔가 크고 사람이 박력 있게 보이고, 말두자에다가 빛날 환자니까, 아, 대머리니까 환자구나. 이렇게 연상해서 외울 수도 있고, 박정희라고 한자로 써보십시오. 얼마나 그 사람 이미지하고 비슷합니까? 박정희라고 써보십시오. 전부 직선 아닙니까? 직선. 그 이름 자체가. 그러니까 박정희는 항상 차렷 자세 아닙니까? 이승만 한자로 써놓으면, 아, 이 사람 대기만성이다. 만자가 그 늦을 만자 아닙니까? 아, 이 사람은 그러니까 칠십 대에 대통령이 돼가지고 크게, 에? 한국을 이어갈 사람이다. 이승만. 이렇게 연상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노태우 쓰면은 클 태자에다가, 어, 그게 뭡니까? 어리석을 우자죠. 어리숙하지만 그 사람이 이름 많이 했어요. 어리숙하지만은 노태우라는 이름 참 좋은 이름입니다. 겸손한 이름이죠. 이름이 겸손해요. 겸손하면서도 그게 굉장히 뜻이 있죠. 가장 어리석은 것이 가장 현명한 거다 하는 게 태우라는 이름 속에 들어있는 거 아닙니까? 태우라서.
노태우. 사실은 노태우 대통령이 한 일이 그 노태우란 이름에 맞는 행동을 했어요. 지금까지 욕을 많이 먹고 있지만 역사는 제대로 평가할 겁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이 오늘날의 현실입니다. 우리 집안 이야기를 한다면 제가 여덟 살짜리 외손녀, 세 살짜리 외손자가 있는데 우리 집사람하고 우리 딸이 필사적으로 이 두 애한테 한자 교육을 시켜요. 한자 교육을 필사적으로 시켜요. 어, 여덟 살짜리는 이 학년인데 학교에서도 한자 교육을 많이 합니다. 매일 시험 내요. 그래서 오면은 뭐 밤새도록 우리 딸은 퇴근을 늦게 하니까 우리 집사람이 붙어가지고 그 여덟 살짜리한테 한자 가르쳐준다고 밤을 새우다시피 해요. 또 세 살짜리한테는 한자를 그림으로 이렇게 크게 표시하는 게 이 표가 있습니다. 그걸 방바닥에 딱 붙여놓고 아들, 자, 아비, 부 이렇게 가르쳐요. 금방 합니다. 금방 알아요. 그래서 아들, 자 해보면은 놀미 가가지고 그 자자 붙은데 발로 확 찍습니다. 그러면은 온 가족이 야 잘했다 해가지고 박수치고 하는데 이런 집안 풍경이 지금 전국적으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전국적으로 한자 교육 붐이에요. 유치원하고 국민학교에. 그런데 억울한 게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아무리 노력해도 소용이 없어요. 왜냐? 그렇게 한자를 배운 그 어린애들 눈에 한자가 보입니까? 간판에 한자가 있습니까? 표지판에 한자가 있습니까? 신문이 한자를 씁니까? 책이 한자를 씁니까? 배우는 건 배우는 거고 금방 잊어버립니다. 금방 잊어버려요. 한자를 머리에 넣어놨다가 그게 바깥에 보이는 거하고 딱 결합시켜서 이렇게 딱 알아맞추고 읽고 고재미로 한자 실력이 늘어가는 건데 가르치는 건 가르치는 거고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학부모들이 들고 일어나야 됩니다. 학부모들이 이렇게 헛된 수고를 해서는 안 돼요. 밤새워 가르쳐도 금방 잊어버립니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신문이 한자를 쓰도록 해야죠. 신문이. 신문이 한자를 쓰도록 하는데 지금 말씀드린 대로 사람 인명까지 한자로 안 써요. 그러면 북어란 해도 한자를 씁니다. 저는 이제 북어란을 안 봅니다. 아예. 제가 아는 이름은 다 한자인데 그 이름 봐도 이 사람 이 사람인지 모르겠어요. 김성진 하면은 동명이인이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한글로 김성진 하면 내가 아는 그 사람인지 누군지 어떻게 압니까?
그런데 이런 사태가 오게 된 거는 이 천구백구십육 년 정도, 구십육 년쯤부터 우리 신문이 조선동아중앙일보가 한글 전용으로 가기 시작했습니다. 그전에는 고유명사는 한자로 썼습니다. 김영삼, 김대중, 대북정책할 때 대북 이런 거 다 한자로 썼어요. 그때 신문을 보면은 한자가 많아요. 그래서 한자를 배운 학생들이 그때 신문만 보면은 자기 한자 실력을 다 유지해가지고 발전시킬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구십